가을 신상들 플러스 지금 아직 그래도 여름이니까 이 마지막 막바지 여름에 입을 만한 옷들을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도 룩북을 봤을 때 모델분께서 이 halter neck의 이 앞부분을 이렇게 하고 찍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거야. 근데 막상 입고 보니까 이게 주름을 잡기가 약간 좀 애매하기도 하고
이거 뒷모습도 진짜 예쁘다?
살짝 그 수영복 같기도 하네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수영복 위에 입어도 예쁘겠다.
오,
비키니 위에다가. 살짝 고민해볼까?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딱 정말 힙한 느낌도 나면서 뭔가 이제 바이커 부츠 같은 거랑 같이 신어주면 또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타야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라규파스타 라씨입니다. 오랜만에 또 자라 콘텐츠로 돌아왔는데
Cover me in colors I can only see with you.
오랜만에 만나요?
오랜만 맞아요.
맨날 자라 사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제 한여름이 살짝 가시는 느낌이 오면서 여러 브랜드에서 가을 신상품이 벌써 출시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자라에서 또 쇼핑을 하다가 가을 신상들 플러스 지금 아직 그래도 여름이니까 이 마지막 막바지 여름에 입을 만한 옷들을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 규씨가 요거는 환불해라, 아 요거는 킵해라 이런 걸 또 정해주실 거거든요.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겠네요.
첫 번째 룩이에요. 일단 지금 위아래로 입고 있는 모든 제품이 자라 신상이고요.
오,
지금 이 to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간자 halter neck top이에요. 컬러가 되게 오묘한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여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어때요, 규씨?
지금 약간 배경에 camouflage한 느낌인데요?
아니, 그래서 이거 킵해봐라.
배경색에. 팬츠는 킵, 상의는 환불. 너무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뭐죠? 아, 근데 이게 저도 룩북을 봤을 때 모델분께서 이 halter neck의 이 앞부분을 이렇게 하고 찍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거야. 근데 막상 입고 보니까 이게 주름을 잡기가 약간 좀 애매하기도 하고
어떻게 잡았다고 하더라도 사이드에서 봤을 때 약간 이 모습이
아니면 저희 킵하고 있다 나중에 애기 낳으면 그 밥 많이 흘리니까 턱받이 느낌이 괜찮은데?
턱받이로? 아무튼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약간 좀 애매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패스를 할 것 같아요. 뒷모습이 근데 얼마나 섹시한지 보실래요, 규씨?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짜란.
오, 뒷모습 너무 섹시한데요? 근데 패스.
그래도 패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같이 보여드릴 요거는 아 진짜 예뻐요. 요게 이제 팬츠인데 앞쪽에 플랩 디테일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 약간
치마 바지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요새 왜 뉴진스 그 쿨 비디오 제가 엄청 좋아하는 노래 있죠.
음,
그런 뭔가 흐르는 뭔가 balletcore 느낌도 나면서 그런지한 느낌도 같이 나는 그런 치마 바지를 샀습니다. 너무 편해요. 이게 뒤쪽에 또 밴딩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음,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도 너무 편안하고 약간 원단감이 흐르는 느낌은 있긴 한데 골반 라인을 살짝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음.
이런 느낌도 예쁘죠? 흐르는 느낌.
저는 이거는 킵할 만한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거는 이미 입었어, 그래서.
아,
이거는 내 거야.
페스티벌이 아직도 9월에도 많더라고요. 그럴 때 또 입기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구매해봤는데 일단 halter neck이 너무 예쁜데 따가워요. 왜 맨몸에 입어야 되잖아요. 딱 누브라만 하고. 근데 이게 지금 원사가 메탈사가 살짝 섞여있는 제품이어가지고 특유의 그 꺼슬꺼슬한 느낌이 살짝 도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무따 규씨 의견 듣지도 않고 일단 패스.
아.
예쁘긴 한데 살짝 좀 예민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저는 킵이에요.
왜요? 예뻐요?
네.
이거 뒷모습도 진짜 예쁘다?
살짝 그 수영복 같기도 하네요.
일단 약간 그런 느낌이죠. 수영복 위에 입어도 예쁘겠다. 비키니 위에다가. 살짝 고민해볼까? 규씨 어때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좋아해요?
저 라이더 자켓 매니아잖아요.
오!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도 살 거라서.
아이씨. 이거는 자라의 신상 FW 또 하면 이제 가을에 이런 또 자켓, 레더 자켓 입어줘야 되잖아요. 가장 좀 클래식한 디자인에서 뭔가 기장감이 좀 크롭해지고 오버한 핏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컬러감이 너무 오묘한 게 되게 유니크합니다. 카키빛도 나면서 브라운빛이 도는 딱 그런 느낌의 자켓인데 뭐 라펠의 크기도 약간 좀 크게 나와 있어가지고 얼굴도 작아 보이고 이런 이제 벨트 장식이 아랫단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일반적인 라이더 자켓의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는데 좀 어렵지 않다라고 느껴졌던 부분은 소재가 막 하드한 느낌이 아니에요. 되게 유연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오히려 좀 정반대의 무드의 미니멀한 원피스랑 같이 입어도 매치가 되게 쉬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르세라핌 느낌을 좀 내보고자 힙하게 왁시드 미니 원피스랑 같이 매치를 했습니다. 룩북에서 그 이미지를 보고 그대로 이제 손민수한 케이스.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딱 정말 힙한 느낌도 나면서 뭔가 이제 바이커 부츠 같은 거랑 같이 신어주면 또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타야 될 것 같은데요?
안에 입고 있는 원피스가 바로 이거거든요. 진짜 르세라핌 뭐 아이돌 같지 않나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좀 세 보이는데요?
네. 그래요? 빡센 느낌? 힙하게 딱 입어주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뭔가 체형을 살짝 탈 수도 있는 라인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low-rise fit에다가 round neck이긴 하지만 좀 넥파임이 좀 깊이 있다 보니까 요거는 꼭 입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아래쪽 이런 벨트깡이 두 줄 스트랩으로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 무드가 스트리트한 요소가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딱히 화장에 힘을 막 주지 않더라도 이미 옷에서 아우, 전이 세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약간 에이브릴 라빈 이런 느낌인데요? 펑크 느낌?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왁싱이 되어 있는 원피스다 보니까 이런 원단도 사실 만나보기 쉽지 않은 제품인데 뭔가 좀 소장 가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이런 또 포켓 디테일들 있습니다. 짠! 그래서 그런 무드로 딱 가을 느낌 막 낭낭하게 힙하게 또 입어보실 수 있도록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좋아요.
네.
라이더 자켓 킵.
가을에 하면 뭐 가죽 자켓도 있겠지만 이런 블루종 점퍼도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역시나 또 자라에서 우리 마음을 알고 출시를 해줬습니다. 이것도 컬러감이 되게 좀 빈티지한 맛이 있어요. 한 10년 정도 뭔가 aging이 된 듯한 그런 빈티지한 컬러감이 아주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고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뭔가 남자친구 뺏어 입은 느낌이 아니라 딱 요즘 디자인의 그런 핏의 그런 실루엣의 블루종 점퍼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라 FW 신상과 그리고 한여름에 입을 만한 아이템들 몇 개 좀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부탁드려요.